예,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6장 7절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6장 7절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봉독해 올립니다. <clears throat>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이삭. 예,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기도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내용입니다. 신앙인으로서 우리 모두가 잘 아는 주기도문입니다. 이 주기도문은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신앙인이라면 누구나 암송하고 있고 또 신앙 예식이나 모임 때마다 이 기도문으로 기도하곤 합니다. 하지만 저는 정작 이 기도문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이고 오늘 우리에게 어떤 가르침을 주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깊이 숙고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저는 이 기도문으로 기도할 때마다 의식적으로 그 의미를 생각하면서 기도해 왔고 그러했지만 각 단어나 어휘의 의미 그 이상을 깊이 숙고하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다만 저는 내가 아직 깨닫지 못한 뭔가가 있구나 라는 막연한 느낌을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기도문은 예수님이 유일하게 제자들에게 기도를 이렇게 하라고 가르쳐 주신 내용이었기에 분명히 제가 알지 못하는 깊은 뜻이 있을 것이라는 생각이 늘 있었지만 저는 아직 그 실체를 파악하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오늘 나는 이 주기도문의 의미를 확실히 체득한 상태로 이 기도문을 통해서 매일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까? 우리 다 함께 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십시다. 본문의 주기도문 내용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방금 우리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 전체를 읽어보았습니다. 어떻습니까? 무엇이 느껴지십니까? 직관적으로 어떤 내용으로 나에게 다가옵니까? 그렇습니다. 이 주기도문, 즉 주님의 기도는 예수님 그분 당신과 당신의 삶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예수님 그분 자신의 미션이 이 기도문 속에 녹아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도문 속에는 참으로 놀라운 비밀, 예수님 당신과 당신의 삶과 당신의 미션이 감추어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이 기도를 The Lord's Prayer라고 합니다. 우리 직역하면 뭡니까? 주님의 기도라는 번역입니다. 주님의 기도.
이 제목이 얼마나 합당한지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 이 기도문의 내용을 좀 더 한번 구체적으로 살펴보십시다. 먼저 9절을 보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하나님을 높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는 아버지라는 호칭입니다. 하나님이 예수님 당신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아버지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아버지라는 호칭을, 즉 하나님의 호칭이죠. 이 하나님의 호칭, 아버지라는 호칭을 잘 이해하려면 바로 앞에 7절로 8절에 나온 예수님의 설명이 매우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7절로 8절에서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여기에 예수님이 사용하셨던 아버지라는 호칭과 대비되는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 이방인들은 기도할 때 여러 가지 형식으로 기도하였는데 그것은 주로 길고 복잡한 주문의 방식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방인의 기도는 어떤 남신이나 여신에게 간절히 도움을 구하는 주문이었는데 이를 반복해서 외우는 방식이었다고 합니다. 그런 방식에서 문제가 되는 것은 사람들이 신을 대할 때 마음속에 두려움이 가득했다고 합니다. 즉 당시 고대 사회에서는 섬기는 신들이 많았기 때문에 다음에는 어느 신에게 빌어야 할지 또 어떤 방식으로 그 신을 달래야 할지 확실하게 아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말씀은 이와 같은 이방신과는 달리 너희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아버지라고 부르심으로써 어르고 달래고 빌어야 하는 이방신들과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 하늘 아버지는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 그들을 장자 삼으셔서 당신의 아들들을 구원하신 바로 그 아버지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 아버지 하나님은 8절에서 말씀하신 대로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즉 이방 신들과는 차원이 다른 아버지 하나님을 묘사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 아버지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는 살아있는 분이시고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시기에 거룩하십니다. 그 하나님은 당신의 통치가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는 분이십니다. 이제 다음 구절을 보십시다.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이 구절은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가져오셔서 하늘에서 이루어진 아름다운 덕과 영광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구하고 계십니다. 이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려면 하나님의 이름이 온 땅에 퍼지고 그분의 명성, 그분의 성품, 그분의 임재가 온 세상에 존귀히 여기게 되기를 기원하고 계십니다. 다음 11절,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라는 이 구절은 사뭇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이미 본문 8절에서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물질의 빵은 우리가 구해야 할 필수 목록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라는 이 구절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은 요한복음 4장 34절에서 나의 먹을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라는 이 구절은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님 당신 자신을 일용할 양식, 즉 빵으로 아버지 하나님께 드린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당신 자신을 빵으로 드려야만 당신의 제자들이 그 빵을 일용할 양식으로 먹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우리 신앙인은 아버지 하나님께 드려진 그리스도의 몸을 매일매일 양식으로 받아 먹을 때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생명을 가져다주는 참된 양식이라는 메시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라는 이 구절에서 예수님은 우리가 당신의 그 참된 양식을 매일매일 먹을 수 있기를 구하고 계십니다. 다음 12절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이 구절은 우리 기독교가 용서와 화해의 종교임을 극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한 번의 잘못이나 죄로 인해 영원한 형벌을 받는 것이 아니라 용서의 기회가 우리 각자에게 필요한 만큼 주어진다는 메시지입니다. 단 이런 용서에는 조건이 있는데 그것은 우리도 다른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 줄 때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열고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실 때에도 우리가 내 마음을 열지 못해서 그 용서를 받아들이지 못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예수님은 본문 14절로 15절에서 다음과 같이 부연 설명하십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시려니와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참으로 진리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어떤 인과응보적인 조건부 윤리쯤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런 인과응보적 조건부 윤리가 아니라 우리 안에서 실제로 그렇게 작용하여 일어나고 있는 리얼리티를 설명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실제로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못하면 하늘 아버지의 용서를 경험하지 못합니다. 진리는 변형할 수가 없습니다.
진리는 왜곡될 수가 없습니다. 한치도 왜곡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여러분 이 용서야말로 실천하기에 가장 어려운 덕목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당신 스스로 용서의 모범을 십자가에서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오늘 우리에게 가장 진정성 있는 용서와 화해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인류사에서 가장 압도적인 평화의 메시지였고 인류를 향한 가장 진정성 있는 용서와 화해, 즉 사랑의 징표였습니다. 다음 13절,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이 구절은 예수님의 마지막 미션, 십자가의 여정에 수반될 어둠의 세력과 그 악의 세력과의 싸움이 다가오고 있음을 생각하시면서 그 어둠 속에 홀로 들어가셔야만 하는 예수님 당신의 그 상황을 위한 기도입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미션을 완수하신 후 예수님은 당신의 부활을 다음과 같이 부연하고 계십니다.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지금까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이 기도문을 살펴보면서 제자들이 왜 이렇게 기도해야 하는지 그 실체를 손에 쥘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누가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이 기도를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제자들이 먼저 예수님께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요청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왜 당신께 기도를 가르쳐 달라는 제자들의 요청에 당신 자신을 위한 기도를 가르쳐 주셨을까요? 그렇죠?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이 기도문은 예수님 당신을 위한 것이면서 동시에 이 땅에서 이루어질 당신 자신의 미션을 위한 기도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주님의 기도가 이 차원에서만 그칠까요? 그렇지 않겠지요. 이 기도는 예수님 당신과 당신의 미션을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앞으로 당신의 길을 따르게 될 제자들을 위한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 당신 자신과 당신의 미션을 기도하셨듯이 그리스도화된 제자들도 이제 제자들 자신과 자신들의 미션을 위한 기도를 해야 한다는 메시지입니다. 그러므로 이 기도는 예수님 당신의 것이지만 동시에 제자들 자신을 위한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우리는 성서 일과가 왜 같은 날 이 주기도문과 함께 이사야서 55장을 함께 싣고 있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사야서 55장의 주요 부분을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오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의 영혼이 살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영원한 언약을 맺으리니 곧 다윗에게 허락한 확실한 은혜니라. 보라, 내가 그를 만민의 증인으로 세웠고 만민의 인도자와 명령자로 삼았나니 보라, 네가 알지 못하는 나라를 내가 부를 것이며 너를 알지 못하는 나라가 네게로 달려올 것은 여호와 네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로 말미암음이니라. 이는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였느니라. 이 내용은 지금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과 앞으로 그리스도를 갈망하게 될 신앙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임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어떤 메시지인가요? 6절로 11절에 소개되고 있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악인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이는 내 생각이 너희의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의 길과 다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우리는 여기서도 역시 하나님께서 용서와 화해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계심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용서와 화해의 메시지는 이 세상 만민들이 듣게 될 것이고 그들이 하나님 앞으로 나오게 될 것이라는 메시지입니다. 이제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모략을 설명하십니다. 9절로 11절 말씀입니다. 이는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의 생각보다 높음이니라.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소출이 나게 하며 싹이 나게 하여 파종하는 자에게 종자를 주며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에 형통함이니라. 즉 하나님의 모략은 당신의 존재와 삶, 그리고 당신이 선포하신 메시지 자체가 로고스, 즉 진리의 말씀이셨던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가 친히 당신을 따르는 모든 사람들의 생명의 양식이 될 것이라는 예언의 선포입니다. 우리는 바로 이런 맥락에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라는 이 주기도문의 구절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 안에서 말씀과 성만찬의 예배를 드리고 그 말씀으로 기도하는 것이야말로 우리 생명의 양식이고, 하나님은 바로 그 생명의 양식을 먹고 있는 신앙인들의 기도와 삶을 통해 당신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어 가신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그래서 주기도문은 그리스도로 오신 예수님의 기도이면서 동시에 제자들이 그리스도께 간구해야 할 기도이면서 또한 동시에 그리스도를 따르는 모든 제자들, 자기 자신들을 위한 기도임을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이 주님의 기도는 그 깊이와 폭과 내용에 있어 우리의 신앙을 포괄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 대한 그리스도의 갈망의 표현이며 그리스도가 걸어가셨던 길을 따르는 우리 모든 순례자들 자신을 위한 기도이며 이는 곧 이 땅에서의 하나님 나라를 성취하기 위한 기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나를 통해 그리스도의 임재와 하나님의 나라가 이 자리에 실제한다면 우리가 매일 드리는 이 주기도문은 참으로 그 목적대로 하나님의 나라가 성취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나라의 성취를 위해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그러셨던 것처럼 삶과 행위로 매일 그분의 양식을 먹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용서할 수 없는 사람들을 용서하고 우리가 사랑할 수 없는 사람들을 사랑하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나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내 기도의 내용이 무엇인가요? 매일매일 내 자신의 그리스도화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까? 오늘 나의 기도와 삶을 통해 그리스도의 나라가 지금 이 자리에 임하기를 구하고 있습니까? 나는 그것을 실제로 경험하고 있습니까? 만약 그 경험이 느슨하다면 어떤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바로 이 기도야말로, 주기도문이야말로 하나님의 백성과 그분의 나라에 있어 가장 핵심이며 생명이라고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이 주님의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생생한 기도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오늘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기도하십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